삼십 년 국수집 친정엄마의 새콤달콤 비빔국수. 오늘은 삼십 년 국수집 오십 년 면 장사를 하신 친정엄마의 비빔국수 레시피입니다. 저희 딸들이 엄마표 국수는 세상에서 제일 맛있다고 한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채널의 발전에 큰 힘이 됩니다. 배 반개 백십오 그램, 사과 반개 백십육 그램, 양파 반개 칠십 그램, 마늘 여덟 개 믹서기에 갈아줍니다. 약 사 인분 분량입니다. 넉넉하게 만들어 냉장 보관하고 만들어 드시면 편하고 좋습니다. 고추장 네 큰술, 고운 고춧가루 세 큰술, 진간장 오 큰술, 매실액 사 큰술, 사과식초 네 큰술, 쌀엿 조청 이 큰술, 물엿 대체하셔도 됩니다. 원당 이 큰술 섞습니다. 통깨 이 큰술 갈아줍니다. 갈아서 사용하면 더 고소합니다. 참기름 일 큰술 섞으면 새콤달콤 촉촉한 비빔 양념 완성입니다. 전날 만들어 하루 숙성해 드셔도 좋습니다. 소면 삶을게요. 물 넉넉히 붓고 팔팔 끓입니다. 소면 넣어줍니다. 소면이 붙지 않게 저어줍니다. 물이 끓어오르면 찬물을 조금 부어줍니다. 물이 넘치지 않게 하기 위함도 있지만 더 쫄깃해집니다. 이렇게 반복하며 삼 분 삼십 초 정도 삶습니다.
체에 받쳐 뜨거운 물 빼고 바로 얼음물에 담궈줍니다. 그냥 찬물을 사용해도 되지만 더 탱탱한 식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면이 뜨거워 바로 미지근해지니 체에 받쳐 물 빼고 다시 찬물에 넣습니다. 면을 전분기가 충분히 빠지도록 바락바락 씻어줍니다. 물 빼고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헹궈주고 체에 받쳐 물기 뺍니다. 물기 꼭 짜줍니다. 상추나 로메인 다섯 장, 여섯 장 정도 잘라줍니다. 소면 올리고 양념 넉넉히 뿌려줍니다. 고소하게 드시고 싶으시면 취향에 따라 들기름, 참깨, 참기름 넣으셔도 됩니다. 양배추와 오이를 채 썰어서 올려주면 아삭아삭 씹히는 맛이 좋습니다. 구운 김 올려줍니다. 김가루를 사용하는 것보다 구운 김을 사용하면 향긋하고 맛이 깔끔합니다. 무더운 여름에는 새콤달콤 비빔국수를 먹으면 없던 입맛도 돌아옵니다. 비빔국수 레시피 반응이 괜찮으면 물국수 레시피도 다음에 올려볼게요. 친정엄마표 물국수도 정말 맛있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의 발전에 큰 힘이 됩니다.